12월의 첫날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샘물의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영광이요 평화의 주님, 죄와 허물로 가득한 우리를 찾아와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채워주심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당연한 게 아니라 은혜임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성도가 되게 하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 매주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의 예배를 통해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주일 공적 예배를 통해 힘을 얻고 일상을 잘 살아가는 삶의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겸손하신 주님, 우리도 주님 본받아 낮아지게 하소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목장, 사랑과 섬김의 은혜가 넘치는 목장 되게 하소서. 예수 행복, 예수 사랑으로 사람을 남기는 목장 되게 하소서. 다음 세대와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사랑스러운 주님, 우리 자녀들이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부모에게 순종하는 주님 닮은 자녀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함으로 승리하는 청년들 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귀한 청년들 되게 하소서. 선교와 섬김을 위해 기도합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신 주님, 내 이웃이 누구인지를 묻기보다 이웃이 되어주는 성도가 되게 하소서. 열방을 향해 낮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샘물 성도가 되게 하시고 이를 통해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아멘. 치유와 회복의 주님, 우리에게도 백부장의 믿음을 주소서. 믿음으로 기도할 때 육신의 질병과 정서적 아픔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회복되게 하소서. 쉬지 않는 기도를 통해 밤낮으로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오늘 하루의 삶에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다니엘 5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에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때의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니라. 아멘. 오늘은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천지 만물이 그분의 말씀으로 만들어졌을 뿐만 아니라 이 세계를 구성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운행되고 있습니다. 때때로 시인은 이 모습을 두고 하나님께서 우박 창고를 열어서 우박을 내리신다 표현하기도 했고, 하나님께서 별자리를 묶어두셨다라고 하기도 하고, 하늘 물주머니를 기울이사 이제 비를 내리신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이것을 신화처럼 여기는 세상 사람들도 있지만 우리는 표현의 차이가 있을 뿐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신다고 믿는 사람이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나라의 흥망성쇠도 이와 같습니다. 역사를 배울 때면 치열한 어떤 정치적인 수싸움이 있고 어떤 결단이 있고 누군가가 사람의 마음을 얻고 잃으며 기가 막힌 타이밍에 전쟁을 하게 되고 그렇게 어느 한 나라가 이기게 되는, 승리해서 제국의 역사가 펼쳐지게 되는 그런 것들을 우린 역사 시간을 통해서 배웁니다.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만 같던 나라가 내부부터 썩어 부패하여 없어지기도 하고 또 새로운 나라가 솟아나는 그런 것들을 우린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역사적으로 분석하면 사람이 하는 일 같지만 우리는 믿습니다. 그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친히 온 우주를 다스리고 계시기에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그 멸망 후의 시기가 계속되어서 벨사살에 이르기까지 그 상황이 변함이 없는 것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란 사실을 고백해야 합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역사 전면에 나타나셔서 무언가 큰 일을 행하시지는 않았지만 특별히 세상의 눈으로 보기에는 성전이 파괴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일컬음 받던 사람들이 다 포로로 끌려가고 성전의 기물이 약탈당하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패배하신 것 같은 그런 현실을 세상 사람들은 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우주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그 역사의 이면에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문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 뒤편으로 물러나셔서 자신의 손을 보이시지 않고 자신이 직접 무언가를 하시는 행위를 보여주시지 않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교만하여진다는 겁니다. 이방인은 마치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죽은 것처럼, 진짜 힘이 없는 신이 되어버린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비웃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 속에서, 그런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점점 위축되어 가는 것이죠. 세상의 말이 다 맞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현실을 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단지 손가락 하나로, 손가락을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이 온 역사의 주인이심을 나타내 보이고 계십니다. 본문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이어서 그 뒤에 나보니두스라는 왕이 있고 그의 아들 이제 벨사살이 왕이 된 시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벨사살은 아버지 왕이 출정한 기간에 왕궁을 지금 다스리고 있는 건데요. 사실 정치적으로 보면 지금 이 시기는 바벨론이 굉장한 위기에 처한 상황입니다. 지금 밖으로는 메대 바사 연합군에 의해서 점점 바벨론의 숨통을 조여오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곳곳에서 패전의 소식이 들려오고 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벨사살 왕은 여전히 바벨론이 건재하다는 것을 좀 과시하기 위함인지 아니면 정말로 이 사람이 무능한 왕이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1000명의 귀족들을 데리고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나라의 상황이 풍전등화와 같은데 이런 거대한 잔치를 배설하는 것이죠. 아주 상징적인 행동을 이 잔치 가운데서 이어서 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금, 은그릇을 가져와서 거기 술을 담아서 마시는 겁니다.
이것은 먼저 이스라엘이 그토록 거룩하게 여기는, 영광스럽게 여기는 여호와 하나님께 바쳐진 것인 줄 뻔히 알면서도 가져와서 자신과 여러 사람들이 나누어 마심으로써 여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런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리고 왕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우상을 찬양하기까지 합니다. 이어보면 어떤 내용입니까? 성전 기물로 술을 마시고는, 많은 사람과 함께 술을 마시고는 우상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을 경멸하려는 의도가 다분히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왕은 명백한 의도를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멸하고 그 여호와가 내 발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그때 마침 손가락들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평소에는 길을 지나다가 경찰차를 보면 아, 참 우리 경찰관분들이 수고하신다, 든든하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를 들어 우리가 신호위반을 했다. 그런데 신호위반을 하는 그 순간에 옆에 경찰차를 발견한 거예요. 그러면 마음이 어떻습니까? 든든하게 느끼는 게 아니라 아차 싶은 거예요. 막 심장이 쿵쾅쿵쾅하고 아, 큰일 났다 싶은 것이죠. 지금 왕은 여호와의 성전에서 탈취한 것을 가지고 마음껏 그 여호와라는 신을 깔아뭉개면서 잔치를 벌이고 우상들을 찬양하고 있는데 마침 손가락이 나타나는 놀라운 현상 앞에 선 겁니다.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그렇구나. 이거 지금 내가 조롱하고 있는 여호와의 메시지구나. 이렇게 받아들인 겁니다. 왕은 결코 그 손가락이 쓰는 내용이 지금 읽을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분명히 좋은 소식이 아니란 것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왕은 얼굴이 창백해지고 공포에 사로잡혀서 다리의 힘이 다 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근엄한 자태를 유지해야 되는 왕이 무릎이 서로 부딪히는 소리가 날 정도로 바들바들 떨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채통이 없고 위험이 없는 왕의 모습입니까? 방금 전까지 그 다 멸망한 이스라엘의 신을 경멸하고 조롱하는 잔치를 벌이고 있던 그 패기에 비하면 이 얼마나 비참한 모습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죄인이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신 자신의 앞에 나타나시는 하나님을 만날 때가 이런 공포의 순간이라는 것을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높고 기고만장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앞에 나타나시기만 하면 그는 죄인으로서 죽어야 되는 자신의 상황을 인지하고 바들바들 떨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여러분, 이것을 알 때 우리가 세상을 보는 눈이 바뀌는 줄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리를 너무나 두렵게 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사여탈권을 마치 휘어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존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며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다. 결코 나의 생명이 내가 두려워하는 어떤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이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나라가 세워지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는구나. 우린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는 고대인들이 인식하고 있는 것 정도로 신화에 의지하던 그런 시대는 분명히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대에도 신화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헛된 신화로 여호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무시하고 경멸하는 사람들이 오늘날 이 땅 가운데에도 가득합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법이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권력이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돈이면 얼마든지 자신의 인생을 아름답게 가꾸어 갈 수 있다고 믿는 그 사람들이 지금 헛된 우상의 신화에 사로잡힌 사람입니다. 법 위에 군림하면서 억울한 일 당한 사람들을 비웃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은 지금 자신이 법을 통제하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마음껏 연약한 자들의 횡포를 부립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에 불과한 겁니다. 자기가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다고 믿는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헛된 신화에 사로잡힌 사람입니다. 돈이면 다 된다고 믿으면서 돈으로 못 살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 돈이라는 우상을 따라가며 이 돈이라는 헛된 신화에 사로잡혀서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경멸하는 겁니다. 만일 이 사회 가운데에서 무엇이든지 내가 주도해가고 내가 어떤 세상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라고 믿는 그 사람은 헛된 신화에 휘둘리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 헛된 신화가 언제 깨질까요? 바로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이 모든 어리석음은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누가 이 세상에서 지혜로운 사람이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두려워하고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믿는 것이 아니고 이 역사의 이면에 비록 나타난 손이, 오늘 말씀처럼 손이 나타나는 것을 보지 못하지만 말씀을 통하여서 온 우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이 역사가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 운행되고 있음을 믿는 그 사람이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저 손가락들이 나타났을 뿐입니다. 포로들이 보기에, 바벨론으로 잡혀온 포로들이 보기에, 아니 바벨론이 다스리고 있는 그 지배를 받는 모든 나라들이 보기에 벨사살 왕은 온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는 대단한 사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 대단한 사람도 그저 그 눈앞에 나타난 손가락들 앞에서 완전히 무너지고 바들바들 떠는, 정말 하나님 앞에선 인간의 연약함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겁에 질린 왕은 더 이상 두려운 왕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받은 복이 무엇입니까? 이 헛된 신화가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로 우리가 높아지고 얼마든지 행복하고 잘 살 수 있다는 신화가 가득한 세상에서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아는 것이 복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고 두려워해야 하는 줄을 아는 그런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돈과 권력의 신화가 여전히 주름잡고 있는 세상에서도 우리는 믿음의 눈을 들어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제국의 흥망성쇠뿐 아니라 오늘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가정에 앉고 일어섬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입술로 마음으로 내 삶은 내가 통치할 수 있어, 내가 통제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교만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오직 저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저의 앉고 일어섬이, 제가 나아가고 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며 겸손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복을 주시고 겸손한 자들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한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세상의 헛된 신화에 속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두려워하고 의지해야 할 하나님만 붙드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